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어제 어, 저희 며칠 전에 올려드린 그 에쿠스하고 큐엠식스 어, 이 두 대가 비대면으로 이렇게 출고를 하게 되었는데, 어, 우리 고객님들 영상만 보시고 이렇게 비대면으로 구입하신다는 게 이게 좀 쉬운 결정은 아닌데, 저희 왓차 회사 믿고 이렇게 거래를 해주셔서 어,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 정호근 매니저가 더 책임감을 갖고 어, 더 안전하고 좋은 중고차 거래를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어, 다시 한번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에스유브이죠. 어, 큐엠식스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완전 풀옵션 최고 상위 트림인 사륜 구동의 알이 시그니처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어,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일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십만 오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적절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왓차답게 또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준비했습니다. 어, 이 차량 또 중고차로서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객님들 칼라가 너무 예쁩니다. 이 르노 코리아에서는 마이센 블루라는 명칭을 쓰고 있고요. 아주 다크한 블루 색깔이에요. 어, 굉장히 도시적이고 세련된 그런 칼라를 가지고 있고, 이 차량 역시 저희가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광이 이 정도로 어, 반짝반짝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헤드램프도 보시면 알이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아주 하얗고 아주 먼 가시거리를 보장하는 퓨어비전 엘이디 램프로 아주 예쁘게 세팅이 되어져 있고요. 어, 헤드램프뿐만 아니라 이 데이라이트도 이 하얀 엘이디로 되어 있어서 야간에 굉장히 예쁜 그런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고요. 어, 우리 고객님들 제가 근접 촬영 해드릴 테니까 어, 자세하게 한번 봐주시고요. 헤드램프 보시다시피 백화현상이나 실스크래치 전혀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라디에이터 그릴이 이 큐엠식스 같은 경우는 과하지도 않고 좀 작지도 않고 굉장히 적당한 그런 크기로 완성도가 되게 좋죠. 어, 보시다시피 사용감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우측 헤드램프도 어, 작은 공지사항 없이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칼라 너무 예쁘죠, 고객님들.
제가 작은 흠집이라도 나오면 일일이 하나하나 다 공지해 드릴게요. 자, 어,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휠은 알로이 투톤 휠로, 어, 굉장히 예쁘고 세련되게 사용감 없이 잘 지금, 어, 유지가 돼가지고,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 여기만 아주 자세히 보면 살짝의 사용감 보이고 있어요. 요것만 체크해 주시고요. 자, 쭉 볼게요. 어, 이 차량 또 차선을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도록 후측방 감지 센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자, 썬팅 상태도 지금 막 시공한 것 같아요. 어, 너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도어에서도, 어, 작은 문콕 자국이나 뭐 돌핀 흔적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어, 좋습니다. 어, 도어 안쪽도 한번 볼게요. 어, 브라운 시트가 너무 예쁩니다, 고객님들. 어, 보시다시피 사용감 전혀 없이 아주 작은 흠집이 하나도 없어요. 어, 너무 좋은 상태에 지금 유지하고 있고요. 이쪽에는 알리 시그니처답게, 어, 이렇게 ambient light가 아주 은은하고 세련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 밑으로는 최고 상위 트림답게, 어, 운전하시면서 고품격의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 안쪽에도 보시면 꽉 차 있죠. 이쪽은 사륜구동 버튼 여기서 조절하시면 되고요. 요거 티씨에스, 핸들 열선, 어, 전동 트렁크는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돼요. 어, 시트 상태도 보시면, 어, 전 차주님이 칼라 선택을 되게 잘하셨죠. 시에나 브라운, 아주 예쁜 초코 브라운이에요, 고객님들. 보시다시피 가죽인데도 불구하고 아예 뭐 주름조차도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밑으로는 당연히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까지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뒤쪽 문에도, 아, 요거 너무 미세한데 보이실래나요? 요게 살짝 돌이 튀어서, 어, 붓터치를 살짝 해놨어요. 어, 조금만 멀리서 가도 안 보이는 정도예요, 고객님들. 요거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어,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 완전 A급. 어, 휠이 사이즈도 커가지고 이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어, 굉장히 좀 좋아 보입니다. 자, 쭉 볼게요. 아, 요것도 너무 미세한데 이거 보일래나요? 여기 살짝 우리 고객님들 아주 살짝 문콕 자국이 있어요. 이거 에이에스 안 해도 될 정도입니다. 자, 뒤쪽 썬팅 부분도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테일 램프도 어, 완전 새 겁니다, 고객님들.
어, 전 차주님이 그래도 오 년을 사용하셨는데 너무 깨끗하고 깔끔하게 사용 잘하셨어요. 자, 트렁크 부분도 따로 공지해 드릴 거 없고요. 아주 자세히 보면 어, 뭐 이렇게 돌이 튄 거는 아니고 이렇게 모래가 튄 정도의 아주 너무 미세한 이런 이렇게 돌 튄 자국은 있습니다. 요 부분, 요게 살짝, 어, 에이에스하기 좀 애매한, 어, 이렇게 사용감 살짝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억지로 지금 작은 거 하나라도 다 말씀드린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큐엠식스 뒷모습이고요. 어, 이렇게 하단 부위에 이 플라스틱 몰딩과 이 메탈 콤비 조화가 굉장히 이 디자인을 좀 hip up을 시켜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또 이게 전동 테일게이트 돼 있잖아요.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부드럽게 사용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중형 에스유브이니까 이 실내 공간, 어, 말씀 따로 안 드려도 될 것 같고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어, 트렁크를 사용을 한 번도 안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어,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어요. 당연히 이렇게 보조 매트도 좀 예쁘게 깔아 놓으셨고, 보조 매트를 들어보시면 속 안에, 어, 완전히 깨끗하게 지금 신상품 그대로 이제 컨디션 갖고 있고, 이 밑으로도 언더 트레이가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잘 안 쓰는 집들은 또 깔끔하게, 어, 보관할 수 있도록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이 차량 이렇게 레버를 또 당겨주시면 육 대 사 비율로 또 피-, 폴딩이 돼요. 어, 안전벨트 때문에 걸렸네요. 어, 육 대 사 비율로 폴딩이 되기 때문에 큰 짐을 실으시거나 차박을 하실 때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면 또 추가 옵션이죠. 어, 파노라마 선루프가 돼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캠핑하실 때, 어, 굉장히 필요한 요소죠. 어, 세팅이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이 테일게이트를 이제 추가 옵션을 하시게 되면 여기에 이제 다 따라와요. 이렇게 luggage가 되어져 있으니까 뭐 가벼운 짐 같은 거 올리실 때는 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게끔, 어, 조건이 아주 잘 되어져 있습니다. 어, 사용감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너무 좋습니다. 자, 사륜구동을 의미하는 딱 배지를 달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 이게 뭐 묻은 건 줄 알았는데 여기도 살짝 붓터치 해 놓은 거예요. 이게 돌이 살짝 쳤나 봐요. 어, 참고해서 봐주시고. 자, 뒷타이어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타이어 상태 너무 좋습니다. 휠도 완전 A급.
음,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썬팅 상태, 어, 공지해 드릴 거 없이 깨끗하게 시공 잘 돼 있고요. 어, 뒤쪽 문, 앞쪽 문, 뭐 돌진 자국이나 문콕 자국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이제 보시는 시선이 한 이십 센티미터 앞에서 보시는 거예요. 이게 먼지 하나까지도 보일 정도의 그 정도 근접 촬영이거든요. 어, 체크해서 봐주시고요. 앞 타이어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거의 새 겁니다. 휠 완전 A급. 음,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어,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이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이 차량이 이제 완전 무사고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이천십칠 년도 당시에 처음에 출고 당시 외판을 그대로 다 갖고 있는 건데 정말 이 정도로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뭐 초반에 제가 인사를 드렸다시피 이제 비대면으로 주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좀 어깨가 무거워요. 정말 조그만 거 하나까지도 다 공지를 해드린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엠식스 알이 시그니처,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힘이 엄청 좋습니다. 어, 이게 디젤 차인데도 불구하고 떨림이 하나도 없어요. 어, 이게 좀 자주, 자세히 좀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당연하겠지만 이 디젤의 특유의 소음, 어, 고소리만 들릴 뿐, 어, 엔진 상태는 굉장히 좀 좋은 걸로 보여지고요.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이렇게 센터에는, 어, 칼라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를 포함한 슈퍼비전 계기판이 너무 예쁩니다. 어, 화려하게 아주 세팅이 잘 되어져 있고요. 어, 기능도 요 안에서도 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게 많죠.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어, 이렇게 스웨이드로 핸들 커버를 해 놓으셨어요. 어, 이게 그립감이 이제 올 때 이제 제가 시운전을 좀 하고 왔는데 이게 그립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이 두개감도 그렇고. 어, 여기 혹시 사용을 좀 많이 하셔서 좀 가려놓으려고 이거 씌워놓으셨나 하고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어, 이게 손이 제일 많이 닿는 부분이잖아요. 어, 완전 A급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커버를 씌워놓으신 것 같아요.
어, 좋습니다. 어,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블루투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되어져 있고, 미디어 리모컨은 고객님 여기에 따로 숨겨져 있어요. 사용하시는 굉장히 편리합니다. 요 위에 있는 레버를 올려주시면, 어, 볼륨이 올라가고, 밑에 있는 레버를 올려주시면 볼륨이 내려가고, 가운데 있는 건 음소거고요. 어, 요 차량 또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돼 있잖아요. 음질이 잘 나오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했는지 왜 떠나야 했는지, 어떻게든 우린 다시 사랑해야 해.
어, 음질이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습니다. 어, 우측 넘어가 보시면, 어, 여기 이제 추가 옵션 중에 하나죠. S-Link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태블릿 피씨를 세로로 세우는 듯한 아주 큰 모니터가 지금 보이고 있고요. 어, 이렇게 내비게이션하고 화면이 크니까 이분할로 되어 있죠. 한 번만 터치해 주시면 이렇게 내비게이션 전체 화면으로 전환이 되고, 이 안에서도 기능이 되게 많죠. 여기 보시면, 음, 제일 먼저 차량만, 여기 기능들이 되게 많은데 좀 잘, 잘 많이 쓰시는 거, 어, 제일 중요한 것들만 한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차량에 들어가시면 제일 먼저 ambient light가 있어요. 이렇게 ambient light가 이제 파란색으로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모니터, 클러스터, 이 문에 있는 ambient light 전체가 전부 다 이렇게 일체감 있게 파란색으로 되어져 있고, 어, 요거를 뭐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꾸시면 전체가 다 바뀝니다. 자, 이렇게 그린 색깔도 다. 어, 우리 고객님들 취향에 맞게끔, 어, 이렇게 좀 세팅을 해서 좀 예쁘게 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요거 말고도, 어, 주행 보조 시스템, 이 안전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은 이쪽에 있어요. 어, 기능들이 굉장히 많죠. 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주차 보조 시스템. 요 차량 또 자동 주차가 되는 기능이 따로 있어서, 어, 그 기능은 이쪽에서 사용하셔도 되고, 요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시면 요게 또 전환이 돼요. 어, 이렇게도 사용해도 되고 저렇게도 사용해도 되고, 이렇게 지형에 맞게끔 이렇게 차 놓고, 어, 버튼 눌러주시면 조향장치가 자기가 돌아가면서 알아서 이제 주차를 해줍니다. 좋은 기능들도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말고도 이제 기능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다 설명드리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따로 공부를 하셔서 충분히 활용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밑으로도 보시면 이렇게 좀 센터 fascia가 굉장히 깔끔하죠. 어, 왜냐하면 지금 공조장치가 위로 따로 빼져 있어서 그래요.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요 밑에 있는 거를 한번 이렇게 올려주시면, 어, 장갑 껴서 잘 안 되네요. 요 밑에 거를 이렇게 살짝 올려주시면, 어, 이렇게 에어컨이 나와요. 터치 방식으로, 어, 에어컨이나 히터나 뭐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게끔 그렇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주 좀 깔끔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 되어져 있고, 이 모니터를 가장 많이 쓰는 그런 기능들은 옆에 터치 방식으로 빼져 있으니까, 어, 요것도 알고 계시면 되게 좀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온도 조절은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 밑에도 보시면 알이 시그니처답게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고, 예, 에코모드 이쪽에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연비 생각 많이 하시는 분들은 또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요거는 stop and go, 요거는 아까 자동 주차 기능 버튼이고요. 이 밑으로도 보시면 에스유브이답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돼 있죠. 어, 엄청 큽니다. 어, 요 안쪽에는 시가잭 다 되어져 있고, 요 차량 이렇게 중고차지만, 어, 우리 고객님들 이 스마트키가 두 개가 다 보존 중이니까 요거 다 가져가시면 돼요. 어, 사용감도 우리 고객님들 같이 한번 봐주세요. 어, 기어박스도 뭐 작은 거 하나 흠집 하나 없이 너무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어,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이쪽에는 전자 파킹 시스템, 크루즈 컨트롤 버튼은 이쪽에 있고요. 이 뒤로도 커버를 열어보시면, 어, 이렇게 대형 텀블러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홀더와 함께 여기도 수납 공간 이렇게 되어져 있고, 수납 공간이 많아요. 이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수납 공간, 수납 공간, 여기 지금 armrest도 열어보시면 여기도 수납 공간 아주 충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이 안쪽에도 보시면 뭐 운전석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조수석은 더욱더 사용을 많이 안 했겠죠. 보통 이런 데 주름이 많이 가거든요. 근데 주름도 하나도 없어요. 어, 칼라가 너무 예쁩니다. 자, 도어부터 쭉 볼게요. 대시보드 위에도 뭐 방향제나 뭐 내비게이션 같은 거 올리면 자국 생기잖아요. 그런 거 하나도 없이 전 차주가 아주 깨끗하고 깔끔하게 사용 잘한 모습, 어, 보여주고 있고요. 이게 전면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밀러, 어, 전 차주님이 전부 다 장만해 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은 다 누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 파노라마 선루프 돼 있죠. 어, 버벅임이 있는지 잡음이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보시다시피 뭐 작은 잡음 없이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파노라마 선루프 같은 경우는 불량이 되게 많이 나오죠. 레일에 이물질이 끼면은 다시 튕겨져 나가는 그런 현상이 많은데, 어, 보시다시피 사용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엠식스 알이 시그니처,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어, 도어 트림부터 시트 컨디션 꼼꼼하게 좀 봐주세요. 어, 이천십칠 년식인데, 어, 이렇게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 정말로 너무 작은 사용감 하나 없이 완전 신품 느낌 그대로 컨디션 갖고 있습니다.
어, 영상으로 체크해주세요, 고객님들. 시트도 보시면 이 가죽이기 때문에 조금만 사용해도 주름은 가기 마련인데 주름조차도 하나도 없이 어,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칼라가 일단 고객님들 느끼실 거예요. 칼라가 너무 예뻐요. 어, 좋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중형 세단이다 보니까 헤드룸, legroom 공간은 어, 굉장히 여유가 있고요. 이 B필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지금 뒤로 많이 빼놓은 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 보여주고 있고, 당연히 착좌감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새 소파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 푹신푹신하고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팔걸이를 또 내려보시면 어, 이렇게 대형 텀블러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어, 큰 사이즈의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저 수납 공간 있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 뭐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고, 이 차량 또 이게 겨울에 온 가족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는 이쪽에 있어요. 이렇게 이 단계로 어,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센터에도 보시면 월 센터에 이 센터 박스가 굉장히 좀 이렇게 사용감이 많이 생기는 부분이거든요. 어, 완전 새 겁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유에스비 단자, 시가잭 다 되어져 있으니까 그 이 열에서도 우리 고객님들 뭐 휴대폰 충전할 수 있는 그 모든 요건이 다 되어져 있고요. 뭐 하나 부족한 거 없이 우리 고객님들 내가 공지해드릴 게 하나도 없어요. 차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습니다. 어, 밖에 나가서 이 차량 우리 고객님들이 구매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큐엠식스 알이 시그니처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예쁘죠? 어, 차량 관리 상태도 너무 좋고 속 안에 브라운 시트 그리고 추가 옵션도 너무 잘 해놓으셨죠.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이 옵션 다 포함해서 삼천칠백삼십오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예쁘고 이렇게 깔끔하게 잘 탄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천사백육십만 원, 천사백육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천만 원 중반 정도 돼서 우리 고객님들 에스유브이 하나 구입하시려고 어, 생각하고 계시는 분 계시면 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 어, 많이 우리 고객님들 많이 비교를 해보세요. 뭐 쏘렌토도 있고 산타페도 있고 많이 비교를 해보시면 해보실수록 이 차량이 아, 가격 대비 엄청 좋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이구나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할 차량이 아니더라도 우리 고객님 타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기 전화번호 어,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차 가지고 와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